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규제 샌드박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규제 샌드박스. 그래서 Regulatory Sandbox예요. 규제를 유예해주게, 유예. 규제. 너무 규제가 많다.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정부가 이제 규제 혁신위를 통해서 새로운 제품이라든지 뭐 법이라든지 서비스라든지 이런 거를 출시하기 전에 유예 면제 기간을 줘요. 유예나 면제 기간. 잠시. 그래서 이제 규제 특례를 신청을 해요. 일단 규제 특례를, 규제, 아 이게 너무 규제가 세다 신청하면 특례 부여를 할지를 검토를 해요. 검토를 해서 일단 실증을 해요. 2년 이하로 해서 이제 법령을 정비해요. 법령 정비하는데, 이거는 신청인이 어디다가 하냐면 과기정통부 해야죠. 과기정통부. 그러면은 이제 관계 특례 그 부여 검토를 위해서 관계 기관이 모이겠죠. 관계 기관이 모이고 신기술이라든지 서비스에 대해서 과기정통부 장관 주관으로 해서 이거 검토해서 과기정통부랑 여기 보면 관계기관이 협의를 해서 필요시 기관의 장으로 법령을 정해요. 그래서 신청은 과기정통부에 신청한다. 특례검토위원회에서 검토해서 2년 이내 허가해야 돼요. 2년 이내 허가. 2년 이내 허가. 2년 이내 실증기간 동안에 2년 이내 실증기간도 실증기간. 그래서 충분히 검토해요. 그래서 이걸 신속 처리를 위해서 30일 이내, 30일 요청하고 30일 내에 허가 유무를 판단해요. 30일 이내. 그래서 30일 이내에 회신이 없으면 그냥 시장에 그냥 출시를 해요. 실증 특례가 뭐냐면 민과 관이 합동으로 2+2로 해서 2년간 허용을 하고 필요시 2년간 연장이 가능해요. 연장 가능하다. 임시허가도 가능해요. 임시허가. 규제가 없는 경우 2년 이내에 1회 연장해서 이제 허가가 가능하지. 그래서 이거를 서울시 충전소 사업이라든지 뭐 버스 광고 사업, 앱 기반의 뭐 충전 콘텐츠 사업, 뭐 그런데 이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부가적으로 플러스해서 ISO 19626이라는 게 있어요.
4차 산업혁명의 혁명이 이게 신뢰성 통신이에요. 신뢰성. 신뢰성. 그래서 이제 IoT 기반의 이제 데이터를 이제 많이 수집하잖아요. 사람들이 수집해서 얘를 이제 식별하고 인증해서 이제 클라우드로 올리는데, 클라우드 옮길 때 ISO 19626이 들어가는데 이제 신원을 확인하고 증거를 수집을 해요. 그래갖고 얘를 AI 기반으로 처리하고 빅데이터로 처리해서 분석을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에 수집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데이터에 연결이 되는 거고, 수집, 연결, 그 다음에 이게 분산 원장으로 관리해서 AI 빅데이터에서 이제 분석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신뢰성 통신을 위해서 IoT 분야, AI, 빅데이터 분야, 그 다음에 블록체인 분야, 클라우드 분야, 그래서 I, A, B, C로 나눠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IoT 관련해서는 제품인의 신뢰성이 좀 취약해요. 신뢰성. 제품 신뢰성 취약해서 이걸 IoT 취약성을 좀 보완할 필요가 있어요. 계속. 그 다음에 AI 관련돼서는 데이터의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데이터의 오류 또는 AI의 안 좋은 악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AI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업데이트. 블록체인 관련돼서는 통신 주체 간에 신원 확인이 안 될 수 있어요. 신원 확인. 그래서 이거는 유엔 기반의 블록체인 기술의 상호 운영 협약을 미리 해야 돼요. 운영 협약. 클라우드도 데이터 주체들 간의 데이터에 대한 권리 보호가 취약해요. 보호가. 그래서 이거는 Generate Defense PR 이제 찾아봐야겠는데 GDPR을 이제 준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마인드맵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규제 샌드박스 관련돼서 summary 하겠습니다. 예, 크게 신청, 결정, 실증, 임시허가를 하는 순서인데요. 규제 샌드박스의 목적은 IT 환경이 너무 빨리 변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규제를 유예해줘서 원활히 IT 환경을 빨리 적용하기, IT 기술 적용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신청은 과기정통부 주관으로 과기정통부에 신청을 하고, 허가는 2년 이내 실증기간이 들어가 있고 30일 이내 요청해서 30일 이내 판단합니다. 그래서 되도록 핵심은 뭐냐? 빠른 처리죠. 빠른 처리가 핵심이 되는 거고, 그래서 허가를 받고 실증을 하는데, 실제 사용하는데 2년의 허가 기간과 2년으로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ISO 19626을 얘기했고요. 그래서 관련돼서 IoT, 데이터 수집, 뭐 구성 등에서 얘기했는데 IoT를 인증하고 이제 식별하기 위한 거고 데이터를 분석해서 연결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크게 IoT, 빅데이터, 블록체인, 클라우드에 대한 거고, 그래서 IoT는 신뢰성이 취약하기 때문에 취약성을 보완해야 되는 거고, 빅데이터는 데이터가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요구되는 거고, 블록체인은 통신에 대한 신원 확인을 필요한 유엔을 통한 뭐 상호 협약 등이 필요한 거고요. 클라우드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권리 보호가 취약을 해서 국제 수준인 GDPR에 대한 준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히 정리해 줄 수 있고요. 쓸 때 풍성한 답이랄까 좀 이렇게 개요 적고, 그래서 개요 적고 이번에 뭐 규제 샌드박스죠. 그래서 이거를 좀 박스로 풀어주는 게 어떤가 싶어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데요. 규제 특례 신청 이걸 박스가 정확히 하면 이쁜데 제가 빨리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하겠습니다. 규제 특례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특례 부여에 대한 검토를 하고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실증이 필요한 거죠. 앞에 얘기한 것처럼 실증은 2년 이하라 합니다. 2년 이하 실증을 하고 그래서 법령을 정비하는 거죠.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옆에다 풀어주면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 옆에다가 이제 써주는 거죠. 신청인데 누구한테 하는 거죠? 과기정통부에 하는 거죠. 과기정통부. 여기는 과학기술정통부라고 적어도 되고요. 과기정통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특례 부여에 대한 검토 실정에 대한 거는 누가 하냐? 이제 관계기관이 모여서 과기정통부 주관의 관계기관이 모여서 신기술에 대한 심사를 해서 결과를 누구한테 보고하죠? 과기정통부 장관한테 보고하는 거죠. 그래서 실증은 과기정통부랑 관계기관이랑 직접 실증을 해보는 거죠. 만든 거를. 그래서 관련 기관에 대한 법령 정비는 필요시 관계기관의 장이 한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그 그림을 하나 그려주면은 좀 더 풍성한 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원래대로 하면 여기다가 그 규제 샌드박스 우리가 3종 제도라는 게 있죠. 그래서 앞에 언급한 건데 신속한 처리, 실증, 특례, 임시 허가에서 어떻게 보면 이거 얘기한 거랑 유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박스를 그려서 한 번 더 처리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아까 얘기한 것처럼 30일 이내 허가 유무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30일 이내. 신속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30일 이내에 회신이 없으면 이건 승인된 걸로 보는 겁니다. 무조건 30일 이내 처리한다. 실증은 누가 하죠? 민간이 하는 거죠. 2년간 허용하고 2년 연장 가능하다. 그 다음에 임시허가는 그 관계 법령이 없는 경우, 관계 법령이 없으면은 임시허가하고 2년 이내에 1회 연장 가능하다. 그래서 요 어떻게 유사한 건데 정리하실 때 신청하고 검토하고 실증하고 정비하는데 이거를 신속하게 실증해서 일단 임시허가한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